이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좀 울컥하더라고요. 자기 목숨이 어떻게 되더라도 이 상황을 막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몰려나온 시민들이었던 거예요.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시면 안 돼요.
12월 3일 밤에 저는 저희 집 거실에 누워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휴대폰에 뭐가 속보가 자꾸 뜨는 거예요. 뭐 윤석열 대통령 무슨 뭐 대국민 담화 뭐 어쩌고저쩌고 막 떠요. 그래서 뭐 하나 보지 그러고 있었는데 계속 뜨는데 비상계엄이라는 단어가 뜨는 거예요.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야? 그리고 뉴스 채널을 막 돌렸는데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머리가 하얘졌어요. 너무 비현실적이라서. 저녁 먹고 집에 누워서 TV를 보고 있는 평화로운 한가로운 시간이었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뭘 해야 되지? 그러다가 일단 옷을 챙겨 입었어요. 저희 집이 충남 천안이거든요. 일단 국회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주섬주섬 주워 입고 일단 출발을 했습니다. 차를 운전해서. 오다 보니까 당시 이재명 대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적이고 위헌적이고 반국민적인 계엄 선포, 국민 여러분 국회로 와주십시오.
그래서 국회 앞에 도착을 했는데 위에 헬기가 두세 대가 연달아 지나가는 걸 보고, 그래서 어떻게 저떻게 어디든 주차를 하고 걸어서 국회 앞으로 갔는데 이미 뭐 수천 명의 시민이 와 있었고, 그 앞에서 뭐 계엄 철폐 뭐 이런 구호들을 외치고 있었고, 누군가는 이거 내란이야 라고 소리를 치고 있었고, 저를 알아보신 중장년의 시민들과 대화를 나눴는데 본인들이 5.18을 겪었대요. 근데 그때는 내가 젊을 때였고 지금은 나 살 만큼 살았다. 이거 똑같은 경우다. 지금은 이 앞에 왔을 때 어떤 위해 상황이 생길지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잖아요. 지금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별일 없이 지나갔네 하지만 그건 말 그대로 후견 편향이고, 당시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좀 울컥하더라고요. 자기 목숨이 어떻게 되더라도 이 상황을 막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몰려나온 시민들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시민들 틈에 끼어서 몇 시간을 구호를 외치고 국회에서 결과적으로 이제 해제 의결을 하지 않았습니까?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집에 내려갈 수가 있었죠.
비상계엄에 가담했다는 혐의를 받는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간밤에 기각됐습니다. 내란 특검이 보강 수사를 거쳐서 한 달 만에 다시 청구했지만 또 기각된 겁니다.
법원이 현명한 결정을 했다며 감사를 표하고 특검을 비판했습니다.
내란 선동 혐의로 체포된 황교안 전 국무총리도 구속영장이 기각돼 풀려났습니다.
말도 안 되는 체포, 말도 안 되는 구속 시도였어요. 다 설명했어요. 우선 내란이 아닙니다.
저 역시 이제 납득이 안 되고 그냥 시청자, 독자의 한 명으로 저도 이 사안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근데 박성재 전 장관 구속영장 기각되는 걸 보면서 단순히 무슨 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거나 또는 뭐 도주의 우려가 없다거나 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걸 범죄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른 판단을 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것이 위법 불법적인 계엄, 즉 내란이었는지를 얘가 몰랐잖아, 이런 거 같은데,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불법 계엄이라는 것은 계엄의 요건이 되느냐, 뭐 전시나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였느냐. 너무나 평온한 하루였단 말이에요, 12월 3일은. 그거를 박성재 전 장관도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어떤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 몰라도 전시사변 또는 국가 비상사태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 절차적 요건도 마찬가지죠. 국무회의를 제대로 열고 안건 상정을 하고 심의를 하는 것, 우리 CCTV에서 그런 모습 안 보였잖아요. 다 1대1로 뭐 대통령실 들락날락하고 정족수가 안 차니까 4명 남았다, 1명 남았다 하면서 차니까 윤석열이 나가서 선포하고,
정족수가 채워지자 윤석열 전 대통령은 계엄의 정당성을 주장한 뒤 자리에서 일어섰고 맞은편에 앉아있던 한 전 총리는 고개를 두 번 끄덕였습니다.
절차적 요건도 안 지켰고, 그걸 선포하고 나서 그러면 공고를 제대로 하기를 했나, 국회에 통고를 제대로 하기로 했나, 우리 일반 시민들도 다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절차적 요건 하나도 안 지켜졌단 말이에요. 근데 하물며 검사장 출신인 법무부 장관이 이것이 위법한 계엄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가요? 합법적인 계엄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가요? 저는 도무지 납득을 할 수가 없고, 12월 3일 국회 앞에 모인 그 수많은 사람들이 출동한 계엄군을 몸으로 막으면서 이거 내란이다 내란이다 이렇게 소리를 쳤어요. 법전 한번 들여다보지도 않은 일반 시민들도 이것이 직감적으로 내란이라는 것을 외쳤는데 법무부 장관이 그걸 몰랐다고요? 도저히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하고 재판을 방청한 것이 여기까지 오리라고 처음부터 계획하거나 예상했던 것이 아니듯이 언제까지 이 활동을 계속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사실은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슈들은 뭐 특검 수사와 내란 재판, 그리고 뭐 검찰 개혁 따라붙는 거고, 여전히 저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들은 이재명 대통령 관련인들에 대한 재판을 방청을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를 하는 입장에서 유튜브의 절대갑은 구독자와 조회수잖아요. 근데 사실 그 재판들은 이제 정권도 바뀌었고 이 대통령에 대해서만큼은 중단이 돼 있고 하니까 시민들의 관심에서 한 단계 떨어져 있고 멀어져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활동을 하는 데까지 좀 계속 하고 싶습니다. 당장은 이전처럼 조회수가 많이 나오거나 많은 사람들이 호응해 주진 않더라도, 이렇게 얘기하면 주제넘는 얘기긴 한데 저 아니면은 이 일을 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 여파가 검찰 고위직의 사의 표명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의 범죄 혐의, 부패 범죄 혐의가 확인됐다. 그리고 민주당은 이재명이 이 사건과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것이 증명됐다.
국민의힘은 권력에 의한 조직적 수사 방해 범죄라고 공세를 폈습니다.
대장동 관련 1심 판결문에 400여 회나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사안의 성격을 보더라도 이 대통령 주변인들이나 조국 전 대표 주변인들에 대한 재판 그리고 사건은 법조 출입 기자들이 검찰발 언론 보도를 쏟아내는 거잖아요. 저는 그 반대편에 서서 법정에서 나머지 절반을 기록하는 거였고, 선고 공판이 지금 막 끝났습니다. 2시에 시작했는데 3시간 가까이 진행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 내란 사건이나 지금 특검이 수사 중인 사건은 경우가 다르죠. 특검의 제대로 된 수사 그리고 재판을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하고 있고, 그 피의자나 피고인들이 굳이 말하자면 정치적으로 반대 쪽에 서 있는 뭐 내란 수괴부터 내란 공모자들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좀 경우가 달라서 이들에 대한 재판도 물론 판사가 문제기는 한데요. 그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공판의 내용들이 언론을 통해서도 저 사람들이 어떤 혐의점이 있고 그 혐의를 입증하는 증거가 어떤 것들이 있다. 당장 며칠 전에도 우리가 CCTV를 봤잖아요. 그런 것들을 언론이 이미 충분히 전달을 하고 있어서 그 공간에서는 제 역할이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있어야 할 곳과 가지 않아도 될 곳을 좀 구별하는 차원에서 언론이 역할을 다 해주고 있는 것은 언론에 오롯이 맡기고, 언론이 좀 등한시하고 있는 부분을 여전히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사실은 좀 가끔은 배고픕니다. 조회수가 많이 나와야 저도 <laughs> 풍족한데 그런 현장을 따라다니는 것이 뭐 마냥 즐겁지만은 않은데, 지금까지 6년 넘게 많은 분들이 지지해주고 응원을 해줬던 것에 대한 보답을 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